감사합니다. 일산 큰사랑교회 이인수 목사입니다. 영, 방송실 피피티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아, 제가 좀 눈이 안 좋은데 안경을 안 써서 화면을 이쪽을 보고 하겠습니다. 예, 이, 이 길거리 전도 사례를 발표해달라고 하는 삼십이 기 이 조 이 큰사랑교회 일산의 이인수 목사입니다. 아멘. 어, 우리 길거리 전도에 대한 특징은 예심전도사관학교의 전도 방법에는 여러 가지 이러한 전도 방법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길거리 전도에 대한 사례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방전도라고 불리는 길거리 전도는 저희 큰사랑교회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전도 방법인데 지금까지의 길거리 전도와는 다르게 융합과 복합을 추구하는 시대정신에 맞게 길거리 융합 복합 전도 방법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길거리 전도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융합시켜서 길거리를 가면서 상가를 방문하는 전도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길거리 전도만 하면 좀 지루하고 좀 그 따분할 수가 있는데 또 상가 방문만 전도하면 따분할 수가 있고 그러는데 이렇게 길거리 그 방문을 하면서 우리들이 그 상가 전도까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왜 넘어갔죠? 제가 넘기달라고 하면 넘겨주세요. 예. 이렇게 전도를 나가기 전에 미리 그 전도 나갈 구역에 대해서 네이버에서 지도를 찾아가지고 검색을 해가지고 일정을 이렇게 딱 정하고 나가면 그 틀에 내가 딱 전도를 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오늘은 길거리를 하면서 어디 어디를 거쳐서 이렇게 돌아야겠다 하는 마음을 먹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고 전도를 할 수 있어서 이 지도를 만들어 놓고 하는 방법이 상당히 유익하다는 것을 저는 이 길거리 전도를 통해서 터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출발해가지고 저기 정발고등학교 그 앞쪽으로 해서 크게 교회 주변을 약간 크게 돌아가면서 이 길거리 전도를 하면서 그 다음에 상가를 방문하는 전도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방송실 넘겨주세요. 예, 이 우리가 길거리 전도를 통해서 맺은 첫 번째 열매가 이분입니다. 이 이영춘 권사님인데 길거리 전도에서 만나가지고 이분을 이렇게 그 전도 뒤에 오자마자 바로 전도의 현장으로 뛰어나가고 본인 스스로 전도 물품도 만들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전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전도를 함께하고 정말 적극적으로 길거리 전도에 뛰어들었습니다. 다음이요.
그리고 우리 김종우 전도 특공대장 김종우 강사님 주특기입니다. 아, 앞에 오는 사람 앞에 딱 섭니다. 예, 딱 서가지고 담대하게 그렇게 딱 말을 전하니까 이분들이 움찔해가지고 피, 피, 좌우로 피해서 도망가질 못하고 딱 섭니다. <laughs> 긴장하게. 그래서 이렇게 딱 세워놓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다음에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이 상가, 길거리 하면서 상가인데 여기가 시유 편의점입니다. 여기 주인 되시는 그 이하씨라는 그, 그분이 있는데 이분이 강아지를 키우다가 강아지가 죽으니까 우울증에 걸렸어요. 강아지를 너무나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이분이 우울증에 걸린 상태에서 있기 때문에 이 지속적으로 여기를 방문을 해가지고 여기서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그, 그 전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면서 이 이렇게 함으로써 이 많이 회복이 되는 은혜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언니하고 함께 교회에 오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 편의점 안에 지금 제 있어서 그 사진을 그분 안 찍었는데 여기서 편의점에서 이렇게 길거리 전도하면서 상가 방문 전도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예, 이제 두 번째 길거리 전도와 암센터 앞 횡단보도 전도를 겸해서 전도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암센터를 경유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이 경유지를 딱 정해놓고 주로 오늘은 암센터 앞 횡단보도에서 전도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암센터 앞 횡단보도에서 만화전도지를 주자마자 이 젊은 청년이 만화전도지를 바로 읽어보는 그러한 은혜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른 전도지를 주면은 그냥 보지도 않고 뻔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쓰레기통으로 버려지는데 이 만화전도지의 특징은 사람들이 반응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호기심을 갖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이 내용을 있으니까 꼭 읽어보라고 하면 버리지 않고 읽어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응을 하고 접촉점이 이루어지고 해서 전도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바로바로 만화전도를 받자마자 읽어보는 경우가 참 많이 보았습니다. 다음이요. 그리고 이분은 사, 세 개의 암이 한꺼번에 복합되어서 있었던 분인데 이분도 암센터 앞 횡단보도에서 만났는데 이분이 운정에 사는데 이 암센터를 올 때마다 힘들어하는데 그래서 전화번호도 받고 우리들이 이렇게 했는데 그 후로 전화를 안 받고 연락이 없어서 아, 좀 뭔 일이 있나 이런 불길한 예감이 들었지만 정말로 이런 분들 암센터에서 앞에 있는 이런 분들이 어, 예심 메시지를 듣고 교회에 나와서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하면서 암센터 앞에서 이러한 분들에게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센터가 땅끝이라는 생각으로 이 암센터 앞 횡단보도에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그 다음에 이것도 그, 그 길거리 전도, 우리 저희 큰사랑교회가 있는 위치에서 그 근거, 지근거리에 있는 암센터 그 반대편에 있는 것이 마두성당입니다. 마두성당에 사거리가 있는데 이쪽 그 성당 사거리가 있는 이쪽 아래쪽으로 학원가입니다. 마두 백, 백마 학원가. 그래서 학생들이 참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길이기 때문에 아까는 저 북쪽으로 해서 그 암센터에서 했다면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이 마두성당 횡단보도에서 그 길거리를 가면서 횡단보도에서 전도를 하고 이렇게 다시 교회로 복귀하는 노선이 되겠습니다. 다음이요. 예, 여기가 지금 마두성당 사거리인데 비 오는 날입니다. 비 오는 날에도 이 마두성당 사거리에서 이렇게 전도를 하고 있는데 이 학생이 처음에는 유면하고 이렇게 지나가는 찰나에 우리들의 전도를 받고 아예 우산도 받지 않고 횡단보도의 신호가 바뀌었는데도 가지 않고 메시지를 전도 특공대장의 메시지를 지금 듣고 있습니다. 우산도 받지 않고 모습이 싫어하면서 이렇게 듣는 모습이 아니라 정말 밝게 웃으면서 너무나 기쁨으로 이 메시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횡단보도에서 이렇게 전달을 하고 이렇게 길거리 전도와 병행하는 전도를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예, 횡단보도, 아까 마두성당 사거리 거기인데 횡단보도를 지나가면서도 그냥 가지 않고 전도를 하면서 갑니다. 그래서 횡단보도에서도 전도하네 라는 소문이 일산 시내에 다 퍼지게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횡단보도에서도 전도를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사람들이 와, 뭔가 전도, 정말로 제대로 전도하네 라는 사실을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예, 다음이요. 예, 이제 세 번, 네 번째로 길거리 전도와 공원 산책길을 전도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저기 출발이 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에서 교회까지 빠른 길이 아니라 큰, 큰 길 한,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 키로수는 칠 킬로미터 왕복, 왕복합니다. 운동 삼아서 왕복하고 그 길이 아주 공원길도 있고 산책길도 있고 정발산 둘레길도 있어서 이 코스가 이 토요일 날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저희들도 그 토요일 날은 좀 그 사람들이 그 교회 주변에 상가들이 많이 쉬기 때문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디에 가 있느냐, 산책길로 많이 가 있기 때문에 토요일 날 이 전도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그렇게 그 산책길, 경의로 철길 산책길로 해서 그렇게 오고 밤가시 공원으로 해가지고 그 암센터 정발산 둘레길, 황토 둘레길로 해서 교회를 거쳐서 그렇게 해서 다시 경의선 철철, 철길로 백마역 거기 철길로 해서 집까지 돌아오는 이 코스가 그 걸, 걷기만 할 때 두 시간 정도 걸리니까 전도까지 하면서 하면은 한 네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으로 공원 산책길 전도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예, 여기가 정, 암센, 아, 뒤에 있는 정발산 공원 황토 흙 둘레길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그 맨발로, 우리들도 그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흙과 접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맨발로 우리들 건강도 생각하면서 전도를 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그 산책을 하면서 기분이 좋기 때문에 전도지를 참 잘 받아줍니다. 그래서 여기 산책길 전도를 우리 운동 삼아서 이렇게 하면서 전도를 할 때 아주 효과가 많이 좋았습니다. 다음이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로 길거리 전도와 거점 전도를 이렇게 병행해서 하는 전도 방법입니다. 저희 교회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저 그 동네 그 상가 전도를 하면서 쭉 훑어서 가서 이렇게 해서 암센터 앞으로 갑니다. 암센터 앞에 사람 유동인구가 많고 사람이 많다 보니까 또한 택시 운전하시는 분들이 택시 정차대에 거기에 택시를 주-, 정차하고 손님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예, 국립암센터 앞 택시 정차대입니다. 여기에 지방에서 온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리를 잘 모르고 교통편을 잘 모르기 때문에 택시를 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택시 정차대를 여기 만들어 줘가지고 택시들이 계속 서요. 그래야 손님을 태우고 가고 이 뒤에서는 또 택시들이 계속 옵니다. 그래서 이 택시, 제가 택시를 전도를 하겠다고 마음먹었던 것은 제가 평신도 때 서울 상계동에 있는 그 감자탕 교회를 다녔거든요. 예, 그 서울 광염교회. 거기에서 그 특징이 뭐냐면 그 봉사, 선행 이런 걸 많이 하니까 택시 기사들이 아주 그 교회에 그러한 착한 일, 선행을 하는 걸 잘 알고 있어가지고 이 택시 기사들이 전도를 해주는 거예요, 승객들에게. 아, 그래서 이 택시 기사들 소문이 무섭거든요. 정치하는 사람들 제일 먼저 소문 들어가는 게 이 택시 기사들 만나는 거다고 시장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저는 택시 정차대가 있어서 택시 기사들을 상대로 전도하는데 시장은 저희 주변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시장은 전도 못하고 택시 전도를 하는데 이 택시가 쭉 서 있기 때문에 손님이 올 때까지 이 택시가 기다려야 돼요, 가야 돼요? 예, 말하면 뭐예요? <laughs> 기다려야 되죠. 그래서 기다리는 동안에 이분들이 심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도지하고 주보하고 건빵. 건빵, 저희들은 일반 건빵보다도 조금 더 맛있는 검은 깨 콩보리 건빵을 사서 주니까 맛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먼저 막 달라고를 합니다. 그게 일반 건빵보다 한 이십 원 정도 비싼 거 큰 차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검은 깨 콩 보리 건빵을 꼭 사서 <laughs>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걸 주면 이제는 어느 정도 소문이 나가지고 이들이 먼저 다가 띠 두르고 앞에 딱 하고 하면 창문을 저절로 내려줍니다. 미리. 아, 이것이 기쁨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먼저 내려줘서 먼저 손을 내밀고 수고한다고 하고 그 받아주고 그걸 또 그 자리에서 읽습니다. 왜? 기다려야 되니까. 시, 시간을 기, 지루하고 따분하니까 그 택시 손님들을 기다리면서 그걸 받아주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예, 예, 이렇게 택시 그 조수석에서 이렇게 가면, 왜 그러냐면 저 운전사 쪽은 도로가이니까 운전사 직접 상대하면 위, 도로가니까 차다니까 위험하니까 이 인도가 있는 이 조수석 쪽으로 가서 이렇게 전해주면서 전도를 하면 기사님들이 지금은 어느 정도 소문이 나서 많이 좋아하고 반겨주고 그렇게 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만화전도지를 잇고 주보도 보고 큰사랑교회가 어디 있느냐라고 위치를 물어봅니다. 그러면 암센터에서 바로 큰사랑교회가 보이기 때문에 알려주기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택시 정거장의 거점이 되어서 이렇게 길거리 전도를 하면서 가고, 저는 이쪽에서 하고 일, 전도 특공대장하고 서은혜 사모님은 그 암센터 횡단보도 광장에서 거기에서 전도를 하는 것이죠. 다음이요. 그리고 여섯째 번째, 길거리 전도, 상가 전도, 횡단보도 전도, 공원 전도, 산책길 전도, 전철역 전도, 위층 전도를 한꺼번에 하는 코스입니다. 그래서 큰사랑교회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마두성당 그 횡단보도 사거리에서 횡단보도 전도하고, 그 다음에 공원길로 산책길로 이렇게 가서 그 다음에 그쪽 저쪽 백마역으로 또 공원길 가서 전철역에서 전도하는 그러한 코스고, 만약에 그 코스를 더 크게 돌고 싶으면 백마역에서 쭉 전철 따라서 가서 저쪽 암센터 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오는 또한 그런 코스로도 저희들이 활용합니다. 그래서 코스를 항상 한 곳 코스만 잡는 게 아니라 이곳 저곳 다양하게 찔러봐야 되죠. 펜싱 선수들이 하나만 공격합니까? 이곳 저곳 다 찔러보는 거죠. 그러한 것처럼 우리들도 이곳 저곳을 다 찔러보면서 다양하게 그 우리 교회 주변을 이렇게 전도를 하면서, 만약에 전도 교회 나오기 싫으면 이사를 가라. <laughs> 이사를 가기 싫으면 교회에 나와라. 누가 이기냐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러한 뚝심으로 전도를 하면 나중에 이분들이 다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다음이요. 예. 아, 어디서 많이 본 분 아닌가요? <laughs> 예, 예, 십일조입니다. 십일조. 십일조고 그 옆에 분은 누굴까요? 배우자일까요? <laughs> 저희 아버지입니다. 예, 저희 아버지, 시아버지인데 지금 구십일 세입니다. 구십일 세고 김제, 전라북도 김제에서 지금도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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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업으로 이발소를 하고 계십니다. 예, 면도도 다 해주시고, 예, 칠십삼 년째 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김제에서 올라오셔가지고 전도한다니까 나도 전도 한번 해보고 싶다. 아, <laughs> 그런 마음을 가지시는가. 그래가지고 저희 교회에 오셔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나서 주일날 예배를 끝나고 나서 이렇게 띠를 딱 두르고 전도 현장으로 나갔을까요? 안 나갔을까요? 아, 왜 이렇게 잘 알아요? 야, 큰사랑교회 다 오신 분 같네. 아, 다음이요.
네, 전도를 나갔습니다. <laughs> 예, 저하고 붕어빵인가요? 풀빵인가요? <laughs> 풀빵은 아니고 붕어빵이겠죠? 아멘, 할렐루야. 예, 그래서 항상 누가 보면 저희 형님으로 학교 다닐 때도 형님이라고 생각하고 그랬어요. 저희 아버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버지 손에 전도지가 들려있고 전도 물품이 딱 들려있죠. 예, 구십일 세 되신 분이 이렇게 함께 전도하는 이 기쁨, 하나님께서 지켜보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구십일 세 되신 아버지가 올라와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함께 길거리 전도까지 나가는 이 큰 기쁨을 예심 전도사관학교에 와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다음이요. 예, 여기는 상가 전도입니다. 그래서 길거리에 하다가 상가, 여기는 이제 원자동차 공업사인데 이제 저하고 잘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이분에게 가서 복음 전도를 꾸준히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언젠가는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상가 길거리 하면서 상가를 들어가서 전도하고, 그 다음에요. 예, 이제 횡단보도, 예, 마두성당 그 횡단보도를 건너야 되기 때문에 마두성당에서 이렇게 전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청, 청년 학생이 아주 반듯하게 잘 이렇게 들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예심 메시지가 그 사람으로 하여금 반응 안, 안 할 수가 없게끔 만들고, 반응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궁금증을 해소시켜주는 메시지가 나가기 때문에 듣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 예심 전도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방법대로 전도를 하면 바로 정말 사람들이 반응하면서 많이 이 호응을 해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다음으로, 다음이요. 예, 이제 그 마두성당에서 그 백마역 가기 위한 백마공원입니다. 이 아파트 사이에 있는 그 공원인데 이 공원에서 또 더블 전도, 네, 더블 전도입니다. 둘이 한꺼번에 지금 각 사람을 맡아서 이렇게 전도지를 딱 주니까 받고 있고, 예, 이렇게 공원 전도에서도 아무리 춥고 아무리 영하 이십 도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더 뜨겁게 전도를 하면 동장군이 물러갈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공원 전도를 하고 다음이에요. 예, 이제 백마역까지 왔어요. 예, 목적지까지 왔어요. 목적지 순환. 여기에서도 이렇게 전도를 백마역에서 하는데 우리들이 이 백마역 그 실내 안에 들어가서도 뻔히 제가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 거기서 안에 들어가서 띠들르고 이렇게 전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괜히 한번, 한번 <laughs> 객기를 한번 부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하다가 쫓겨났습니다. <laughs> 쫓겨났는데 그, 그래서 하여튼 백마역에서도 한번 했고, 그 다음이요.
시간상 없는 관계로 제가 백오십 분짜리를 준비했거든요. 저는 백오십 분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십오 분이래요. 아, 그래서 십일 조구나. 그래서 십일 조로 해서 십오 분만 할게요. 아멘, 할렐루야. 나머지 백삼십오 분은 다음 기회 주세요. 아멘, 할렐루야. 네, 여기 이제 그 백마역에서 비 오는 날 이, 이 전도를 하는 모습입니다. 동영상이죠. 예, 틀어주세요. 위침전도. 어, 동영상 틀어주세요. 바, 바로 전화면. 예, 이거 동영상인데, 예, 거기 화살표 눌러주시면 되는데, 그 밑에 아, 안 나왔나 보다. 예, 이 비 오는 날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상대해서 막 이, 이 전도 물품을 전해주기가 좀 어렵죠. 약간 지장이 있기 때문에 이 바로 전화면이에요. 전 바로 거기서 이렇게 횡단보도를 우산 쓰고 건너가면서 어, 유침전도를 하는 모습입니다. 비 오는 날은 유침전도가 아주 좋더라고요. 이렇게 전하고 말 대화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 횡단보도를 건너가면서 유침전도, 그래서 복합전도, 유침전도도 했죠. 아멘, 할렐루야. 그 개인적으로 저한테 문의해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유침전도가 끝난 후에 이래 이 그 귀환하는 길에 이 산책길에 경의선 전철 산책길에 공, 체육공원들이 많이 시설이 돼 있는데 여기에서도 공, 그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도를 통해서 우리들이 많이 했는데 아까 그 마두성당 횡단보도에서는 그, 그 어떤 어머님이 아이와 함께 이렇게 손을 잡고 가는데 아이 자녀 두 명이죠. 중학생 하나, 초등학생 하나. 그렇게 가는데 전도지를 받고 나서 우리들이 그 다른 메시지를 안 전했어요. 그냥 전도지 주고 한번 읽어보라고만 했는데 그걸 읽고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 전도지를 그냥 읽으라고 하고 하는데도 이렇게 그 교회에 나오는 이러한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갖고 내가 꼭 메시지를 다 안 전했다, 너무나 거기에 대해서 낙심하고 좌절하지 마시고 이 전도지만 참, 참 인사를 잘하면서 양, 겸손과 공손, 양손이죠. 양손으로 인사를 쫙 하면 그 사람들이 잘 받아주고 그렇게 교회에 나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더 있는데 여기서 오늘 이것으로 시간이 다 돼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